결론부터 말하면 기숙사 B동의 등장인물들은 생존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며 디비전 오나 디비전 육의 스토리에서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시즌 일에서 기숙사 A동은 안전지대 역할을 충분히 하였지만 닥터 퀸의 만행으로 현재는 화재가 일어난 상황입니다. 때문에 학생들의 새로운 거처 겸 안전지대가 필요한데 학생들을 구출하며 안전지대를 만든 장소는 아포칼립스 스토리에서 또 다른 기숙사인 기숙사 B동이 유일합니다. 간혹 켄타로의 등장 때문에 전원 좀비가 된 게 아니냐는 말도 있지만 켄타로의 목적은 좋은 실험 대상의 확보이지 좀비 사태 가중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양양궁에게 관심을 가지며 물러나기도 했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리더의 부재입니다. 삼 년 전 요양과 치료의 이유로 교장직을 사무엘에게 인수인계했기에 좀비고의 학생들의 대부분은 백설현을 처음 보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백설현이라는 어른 정신적인 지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의견 차이로 분열하게 되는 최악의 결말을 맞게 됩니다. 하지만 기숙사 B동의 대사를 보면 빈진호가 그런 말을 합니다. 학생들을 정신적으로 케어를 할 수 있으며 학생들이 따르는 선생은 민시몬이기에 사실상 치료제 다음으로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숙사 B동의 고지용의 파트너 오세진이 있을 가능성이 큰데 뜬금없이 고지용이 오세진을 찾으러 가겠다며 진영을 나가는 것보다는 새로운 생존자 진영에서 만나는 게 깔끔한 전개로 보입니다. 새로운 거처와 정신적 지주의 존재, 다양한 떡밥 해소가 가능한 장소, 기숙사 B동은 과연 어떻게, 언제쯤 나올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